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유튜브 채널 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칠 년을 대표하는 믿기 힘들 만큼 강력하고 혁신적인 아머드 차량 스무 가지를 한 번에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단순히 단단해 보이는 외형을 넘어 최신 잠금 기술이 적용된 실내, 전장에서든 도심이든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내는 외관, 그리고 실제 운용 성능과 가격대까지 현실적으로 짚어보는 시간이 될 겁니다. 이천이십칠 년형 아머드 차량들은 더 이상 군과 정부만의 전유물이 아니라 VIP 보호, 특수작전, 극한 탐험, 그리고 고위험 지역에서의 민간 이동까지 폭넓게 활용되는 플랫폼으로 진화했습니다. 먼저 실내부터 이야기해보죠. 이천이십칠 년형 아머드 차량들의 공통점은 요새 같은 편안함입니다. 최신 다중 잠금 시스템은 지문, 홍채, 암호화 키를 동시에 요구하는 구조로 외부 침입은 물론 내부 해킹 시도까지 차단합니다. 방탄 도어는 닫히는 순간 자동으로 다층 잠금이 작동하며 비상 상황에서는 단 한 번의 명령으로 모든 출입구가 봉인됩니다. 실내는 군용 장비의 투박함을 벗어나 고급 세단 수준의 마감이 적용되었고, 방탄 유리 사이에 삽입된 소음 차단 레이어 덕분에 외부 폭발음이나 총성이 내부로 거의 전달되지 않습니다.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급탄화는 기본, 일부 상위 모델은 대전차 소형 폭발물까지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좌석 구조 역시 진화했습니다. 충격 흡수 프레임과 능동형 안전벨트가 결합되어 급가속이나 급정지, 폭발 충격 시에도 탑승자의 신체 부담을 최소화합니다. 실내 공조 시스템은 화생방 위협을 고려한 양압 구조로 설계되어 외부 공기가 오염되었을 경우에도 내부는 완전히 독립적으로 유지됩니다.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에서는 차량 상태, 외부 열 감지 카메라, 드론 연동 화면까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운전자는 전투기 조종석에 가까운 몰입감을 경험하게 됩니다. 외관 디자인으로 넘어가면 이천이십칠 년 아머드 차량들은 더 이상 둔중하지 않습니다. 각진 패널은 탄도 각도를 고려해 설계되었고, 카본 세라믹과 고강도 합금이 혼합된 차체는 무게를 줄이면서도 방호력을 극대화합니다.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는 야간 작전 시 적외선 모드로 전환되며 일반 차량처럼 보이도록 밝기와 패턴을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타이어는 런플랫 기술을 넘어 완전히 공기가 빠져도 수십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는 solid core 구조가 적용되었습니다. 일부 모델에는 전자식 연막 분사기와 이엠피 차단 코팅까지 포함되어 극단적인 상황에서도 탈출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이제 성능 이야기를 해보죠. 이천이십칠 년형 아머드 차량들은 무거운 방탄 구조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가속 성능을 보여줍니다. 대배기량 터보 디젤과 하이브리드 파워트레인이 결합되어 저속에서는 강력한 토크를, 고속에서는 안정적인 출력 유지를 실현합니다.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 시간이 일반 대형 에스유브이와 큰 차이가 없을 정도이며 사륜구동 시스템은 모래, 진흙, 눈길에서도 탁월한 접지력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은 노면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해 차체 높이와 감쇄력을 조절하며 도심 주행에서는 편안함을, 오프로드에서는 단단함을 즉각적으로 바꿔줍니다. 제동 성능 역시 인상적입니다. 대형 방탄 차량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브레이크인데 이천이십칠 년 모델들은 항공기급 카본 세라믹 디스크와 다중 피스톤 캘리퍼를 적용해 무게 대비 제동 거리를 획기적으로 줄였습니다. 긴급 상황에서 급제동을 하더라도 차체 쏠림이 적고 전자식 안정화 시스템이 자동으로 자세를 바로잡아줍니다. 여기에 자율회피 보조 기능까지 더해져 전방 위협을 감지하면 차량이 스스로 회피 경로를 제한하거나 실행하기도 합니다. 가격 부분도 현실적으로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형 아머드 차량 이십 종의 가격대는 매우 폭넓습니다. 기본 방탄 에스유브이급 모델은 약 수십만 달러 수준에서 시작하며 고급 세단 기반의 VIP 전용 모델은 옵션에 따라 백만 달러를 훌쩍 넘기도 합니다. 군과 정부 기관에 납품되는 최고 사양 모델은 맞춤 제작 방식으로 정확한 가격이 공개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공통적으로 말할 수 있는 것은 이 가격에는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생존 확률을 극대화하는 기술과 서비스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유지보수, 보안 업데이트, 전용 훈련 프로그램까지 패키지로 제공되는 경우가 많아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합리적인 투자로 평가되기도 합니다. 이 이십 대의 아머드 차량들이 진정으로 놀라운 이유는 단순한 방어를 넘어 주행 가능한 요새라는 개념을 완성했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칠 년을 기준으로 이 차량들은 전통적인 군용과 민간용의 경계를 허물고 디자인과 성능, 안전과 편안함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고위험 지역에서 활동하는 기업, 외교관, 탐험가들 사이에서는 이동수단이 곧 생존 장비라는 인식이 강해지고 있고, 이러한 흐름 속에서 아머드 차량의 수요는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마무리하자면 오늘 소개한 이천이십칠 년형 인크레더블 아머드 차량 이십 선은 단순히 강한 차가 아니라 기술과 전략, 그리고 인간의 안전에 대한 집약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내의 철저한 보호 시스템, 외관에서 느껴지는 위압감과 세련됨, 실제 주행에서 증명되는 성능, 그리고 그에 상응하는 가격까지 모두가 하나의 목적을 향해 설계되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중 어떤 차량을 선택하시겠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제 채널 더에서는 이런 압도적인 최신 머신들을 계속해서 깊이 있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